오, 감사합니다.
용감한 내 그분 No caring, no and mirror Alright, we never die. 린다 린다 자장가 한정판 콩국수 아차보다 고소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콘크리트 마켓에서 히로 역할 맡은 배우 이재인입니다. 여러분 식사하셨나요? 아니요. 아직 안 드신 분들 왜 이렇게 저희 영화 먹방 은근히 많이 나오거든요. 보면서 조금 배고프실 수도 있어요. 파스타도 먹고 스테이크도 먹고 하면서 이것저것 먹는데 오늘 여기까지 와주셨으니까 영화도 재밌게 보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드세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미리 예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나서 왓챠피디아나 네이버 평점에 좀 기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부탁도 있지만 약간의 강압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꼭 해주시고요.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히로 맡은 배우 이재인입니다. 저 귀엽다고요? 저 오늘 좀 귀엽지 않나요? 나오니까 다른 모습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날씨 추운데 밥은 드셨나요?